여러분, 예수님이 하늘에 올리우신 이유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기 위함이고 또 마귀를 하늘 처소에 얼씬도 하지 못하게 땅으로 쫓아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은 뭔가 하면 바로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우리가 머물 거할 처소를 마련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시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구절을 읽을 때 막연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집을 마련하시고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천국 가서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땅이 아니라 하늘 처소인 낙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의 간증하는 것을 보면 하늘에 올라갔더니만, 천국 갔더니만 거기에 맨션도 있고 좋은 집도 있고 베드로 집은 궁전이더라, 초가삼간도 있더라, 내가 거할 집도 있더라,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곳은 결코 천국이 아니라 낙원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바로 그 삼층천에 있는 낙원을 경험했던 사도 바울도 늘 이 땅에 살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죠. 빌립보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시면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는 것이 어디입니까? 바로 낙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늘 처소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에도 보시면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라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몸을 떠나, 바로 몸은 죽지만 그 영혼이 하늘 처소에 있는 것, 그것이 원하는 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음부와 지옥은 어떻게 다른가? 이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는 스올, 음부, 지옥, 불못, 구덩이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성경은 일관되게 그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번역할 때 다른 용어를 막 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혼돈 속에 빠져버려서 이게 뭘 의미하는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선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음부와 지옥이 동일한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음부와 지옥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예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음부와 지옥이 같다면 어떻게 음부가 지옥에 던져질 수 있겠습니까? 지옥의 열쇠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망과 음부의 권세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대리인 하나님의 자녀 인간이 타락함으로 인해서 사탄에게 넘어간 것이죠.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에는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음부에 내려갔죠. 신약에 와서는 믿지 않는 자만 음부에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 음부의 통치권은 마귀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마귀들이 무저갱에 들어가기 전까지 음부에 대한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되찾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음부에 가지 않고 낙원으로 올라가지만 그 영혼이 음부로 내려간 자는 그곳에 여전히 통치권을 가지고 있는 마귀에게 고통을 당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구약에서는 이 스올이라는 단어, 우리가 지금 말하는 음부를 스올이라고 말하는데 히브리어로는 죽은 자들의 세계에 땅 아래의 세계를 뜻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구약의 성경에는 스올이란 단어가 육십다섯 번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 십칠 세기의 영어 번역인 킹 제임스 번역, 흠정역이라고 부르죠. 이 흠정역에는 히브리어인 스올을 서른한 번은 무덤, grave로, 또 서른한 번은 지옥, 헬로 쓰고 세 번은 구덩이, 피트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혼돈이 오게 된 거죠. 스올이라는 단어가 신약에서는 헬라어로 하데스라고 부르는 것이고 우리말로는 음부라고 부르는 건데 이 구약의 스올을 지금처럼 무덤, 지옥, 그 다음에 구덩이 이렇게 번역을 하니까 엄청난 혼돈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에 들어와 가지고 많은 연구를 거친 다음에 이 문맥이 맞지 않기 때문에, 특히 스올이 지옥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미국 표준역 에이에스비 경우에 있어서는 대부분의 원어인 스올을 그대로 썼습니다. 다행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